안녕하세요, 랜선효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화면 캡처를 더 깔끔하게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이렇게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화면을 캡처하면 위에는 시간이나 배터리, 아래에는 돌아가기, 홈버튼 같은 것들까지 같이 찍혀버리죠. 그래서 매번 사진 편집에서 위아래를 잘라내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알려드린 이 설정 하나만 켜두시면 그런 번거로움이 싹 사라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해 보겠습니다. 먼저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아래로 조금 내려보면 유용한 기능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 다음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를 선택해주세요. 그 안에 보시면 상태 표시줄 및 내비게이션바 숨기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켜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화면 캡처를 하시면 위쪽에 시계, 배터리, 아래쪽에 버튼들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화면 안의 내용만 깔끔하게 저장되니까 편집할 필요도 없고 가족이나 지인에게 이미지 보낼 때도 훨씬 보기 좋아요. 이건 한 번만 설정해주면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갤럭시 스마트폰 쓰신다면 꼭 한번 켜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유용한 정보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